자, 부시마님과의 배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만다의 용성군 날따름까지 재현했어요. 와. 아, 아직도 여운이 남아. 모리랑 한 번 더 하고 싶다. 아. 선출 이걸로? 아니다. 음. 선출 이걸로 가자. 어? 아, 남은 하나가 문제인데. 오케이, 이걸로 가자. 바로 갈게요. 발바닥으로 바꾼다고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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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어허, 에이, 이 녀석. 퀵뷰를 줘야겠어. 어? 퀵뷰 받고 싶어? 아, 이거 또 나왔어. 아, 이거 노잼이야. 이거 하지마. 나 진짜 부심한 때문에 못 살겠네, 진짜. 아! 아, 좋았던 기분 또 잡치게 생겼네. 아, 이거 하지마, 좀. 노잼이야. 아, 미치겠네, 정말. 야, 노잼이라고 그만해, 좀. 아, 나 진짜. 그만해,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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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제발. 제발! 어! 아, 야, 빨리 잡게! 너 지금 죽기 직전이라고. 제발, 제발 부탁이야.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진짜 개빡치네, 진짜. 아니, 구에스카프인데 왜 내가 더 느리냐고. 아, 나 진짜. 아, 나 개빡치네, 진짜. 아. 아, 나 진짜 일격기를 안 맞는 날이 없어, 도대체, 나는. 무슨. 아, 나 정말 진짜. 미치겠네, 정말. 아, 성격 보정까지 했거든. 아, 미치겠네. 괜찮아. 어, 이제 잡으면 돼. 내가 이거 역전한다. 내가 요즘 찌로크 계속, 찌로크 부시마니, 아, 부시마니래. 아, 부시마니구나. 아, 나 주닝으로 알고 있었네. 이런.
아, 빨리 때려! 아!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사람 미치게 하네, 진짜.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와, 씨. 빨리 맞길 기다렸다. 됐어. 역전하다. 됐어, 됐어. 아니야, 아니야. 이제부터 역전할게. 사건 획수 기록하지 마. 권율건이? 아? 위협인가요? 위협이고. 위협은 의미 없... 아, 있나? 하지만 오기죠. 공격이 크게 올라갔고요. 바둥바둥! 잘 가라. 시만아, 인생이 이런 거야. 인생이 이런 거야. 크, 취한다. 취한다, 취해. 아, 이겼다. 어디 날 더 열받게 해봐. 바둥바둥. 어디 더 해보라고. 어디 더 해봐. <laughs> 인생이 이런 거라고. 아하, 인생의 쓴맛을 보여줬구만. 어, baby. V generate요? <laughs> 지금 갑니다. V generate! 간다! 봐줬다고? 응, 안 속아. 바둥바둥! 타, 크, 취합니다. 파오리 캐리. 어, 뭐야! 아, 인성. 어허. 자, 부심아 수고했어.